그 영화에서도 이제 시각적으로 표현된 거가 이제 그 악령들이 사람들 혼을 취해갈 때 등 뒤에서 막 이렇게 빨아들이잖아요. 혼을. 그리고 헌트릭스들은 조화로운 소리를 통해서 사람들의 혼에 불을 지핀다, 이제 이런 표현을 하면서 그 노래를 듣는 사람들 가슴이 막 빛으로 이렇게 밝아지는 그런 장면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누군가는 사람들의 혼에 불을 지피고 가슴에 빛을 밝게 하고 또, 또 누군가는 그런 사람들의 빛을 취해가는데, 남자 아이돌들의 그런 이제 행위를 통해서 거기에 이제 빠져들고 거기에 몰입해가는 사람들은 점점 부정적인 것들과 더 연결되고 자기 혼이 빨려가는 그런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현실을 되게 많이 잘 반영한 것 같은데, 유튜버들도 마찬가지로 계속 그 사람한테 그 관심을 두고 하면 나중에 지나고 나서 보면 내가 되게 가슴이 빛이 밝아지고 되게 고양됐나? 라는 관점에서 보면 뭔가 많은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좀 그렇지 않은 느낌도 되게 가졌던 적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덕현님의 인지력, 통찰이 너무 좋네요. 사람들이 때로, 때로는 누가 말하는 거를 듣지 그 사람 말 넘어서의 전달되는 진동을 잘 감지 못하기도 하잖아요.
네.
진짜 생명을 주는 진동인지 아니면은 뭐 때로는 덕현님이 얘기하는 것처럼 말은 멋있는데 그 밑에서는 생명을 살살 뺏어가는 <laughs> 진동인지 이런 거를 우리가 파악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근데 그거는 이제 그 사람의 전체 에너지장에서 우리가 느낄 수 있죠. 그 사람의 눈빛에서, 그 사람의 몸에서 전체에서 풍기는 진동에서 그런 것에서 볼 수가 있죠.
알겠습니다. 그런 에너지 관리를 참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이 워낙 에너지를 우리의 관심을 끌어가는 그런 존재들이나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자칫 잘못하면 내 에너지가 되게 방전되거나 이렇게 빨려가는 <laughs> 그런 걸 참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많은 분들이 영성적인 성장을 하면서 제일 힘든 것 중 하나가 명상을 하고 기도를 하고 이런 공부를 하고 저런 공부를 다 해도 내 안에 가시지 않는 부정적 메시지, 나를 비하하는 메시지들이 있는 거. 이게 제일 괴로운 부분 중에 하나일 거예요. 우리 안에 떠오르는 죽음의 메시지, 실패의 메시지. 너는 부족해. 아무리 마음 공부를 해도 명상을 해도 기도를 해도 허봐, 모자라잖아. 아직도 이게 바뀌지 않잖아. 그래, 너는 실패할 거야. 잘못될 거야. 근데 이 영화가 주는 굉장히 중요한 지혜 하나는 우리 안에 올라오는 이 실패의 메시지, 죽음의 메시지가 우리 것이 아니다라는 것.
그런 실패의 메시지를 담고 있는 에너지체가 집단적으로 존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영화예요. 이 악귀 같은 에너지체는 우리에게 끊임없이 메시지를 준다. 너는 부족해, 잘못될 거야. 이런 식의 메시지. 그 메시지를 주면서 우리의 생명을 빨아간다. 우리에게 기생한다. 어떤 식으로 말을 하면 이게 잡귀신 같은 것일 수 있는 거예요. 잡귀신, 우리에게 끊임없이 이상한 말을 하는 어떤 에너지체들. 이게 너무 오래 내 안에서 익숙했기 때문에 이게 마치 나인 것처럼 생각했을 수는 있는데, 이게 이제 심리학에서는 내면의 비판자, 내면 비판자 이렇게 표현하는데, 이게 내면 비판자만 아니라 외부의 에너지체에서 오는 비판의 에너지일 수 있다는 것이 중요한 새로운 통찰일 수 있는 거죠. 이 메시지들을 객관화해서 분리해서 에너지체구나, 그냥 에너지 패턴이구나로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내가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만트라가 하나 있어요. 뭐냐 하면 패턴이야 라는 만트라예요. 패턴이야. 이 말은 뭐냐 하면은 내 안에 올라오는 이 부정적 메시지가 그냥 에너지 패턴이야. 내 거로 생각할 것이 아니야 해서 분리를 시작하는 방법인 거죠.
네, 감사합니다. 음, 그 루미가 자기가 원래 가지고 있던 그런 패턴, 문양들을 계속 숨기면서 뭔가 세상을 위해서 막 좋은 일을 하려고 애쓰다가 결국에는 자신의 한계에 부딪히게 되고 뭐 좀 더 진실한 자기 모습을 드러내면서 진짜 자기다운 모습으로 세상에 드러나고 그걸로 인해서 더 큰 힘을 발휘하게 되는 이런 부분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자기 안에 있는 그 내면의 힘도 스스로 가로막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 들었거든요.
어, 그게 확실히 그렇죠. 우리 내면에 우리가 주로 경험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힘이 있고 빛이 있는데, 그게 일부는 이제 그림자로, 그 루미처럼 그림자 패턴으로 가려져 있는데, 사실 이제 이 영화에서는 그 그림자를 인정하고 나한테 그런 게 있다라는 거를 공유하는 것으로만 어떤 통합이 오고 그 팀과도 화해가 오는데, 사실 이 영화가 더 깊이 들어갈 수 있었는데 안 들어갔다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그것이 뭐냐 하면은 루미에게 그 그림자 패턴이 있었던 거는 루미의 부모 중 하나가 데몬이었잖아요. 이 스토리 안에서는. 그러면은 루미에게는 부모의 패턴인 거지. 부모의 어떤 괴물적인 공격적인 패턴. 그 스토리는 영화에 안 나와요. 그것을 추적해 가서 루미가 그 아버지 데몬의 스토리를 이해하게 되면서 거쳤다면, 그 스토리가 나왔다면 더 강렬한, 더 깊은 지혜의 스토리가 됐을 거죠. 네, 그 부분은 아쉬웠어요.
네.
그것이, 그것은 없어서.
네네네. 저도 이제 그 내용상에 뭔가 좀 이렇게 더 보여줬으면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아마 그게 속편이 제작된다고 그 확정됐다고 알고 있고 아마도 아버지 어머니에 대한 이야기가 속편에서 다뤄지지 않을까 많은 분들이 또 기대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말씀하신 더 깊은 통합, 더 깊은 화해와 치유의 메시지가 속편에서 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한번 기대를 해봅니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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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의 한류 드라마들이 지금 세계적인 어마어마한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서양 드라마에서 거의 못 보는 부분인데 가해자가 있잖아요. 근데 이 나쁜 사람이 어, 어떻게 저렇게 나쁠 수가 있을까 이제 하고 쭉 스토리가 전개되는데 어느 시점에 가서는 그 가해자가 그 데몬 같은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됐는지 그 사람의 아픔의 순간이 드러나는 장면들이 나와요.
음.
그래서 그 사람이 어떻게 괴물처럼 됐는지를 이해하게 하는 이 통찰이 많은 드라마 안에서, 한국 드라마 안에서 나와, 나오고 이것은 세계적으로 아주 드문 거라고 볼 수 있어요.
음.
그리고 이것이 세계적으로 선악에 대한 이분법을 넘어갈 수 있게 돕는 굉장히 중요한 지혜를 갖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네, 그 이분법을 넘는 것, 이게 정말 새로운 시대로 넘어가는 핵심이 아닐까 싶네요.
음.
모두들 내가 옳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것에 의해서 굉장히 강한 어떤 행동과 말들을 하고 이런 게 많은 갈등을 불러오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이분법을 넘어서는 더 통합된 이런 메시지가 언어를 초월해서 굉장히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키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음.
영화에서 되게 인상적인 게 내 안의 상처도 그대로 드러내고 그걸 숨기거나 가리려 하지 않고 가장 진실된 자신의 모습으로 존재하면서 그렇게 소-, 목소리를 냈을 때 그렇게 이전엔 생각도 하지 못했던 그런 아름다운 하모니가 생기는 걸 보고 굉장히 인상 깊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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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질적인 것은 빛의 결합, 우정, 제일 진실한 자리에서 일치를 형성했을 때 오는 빛의 장의 형성, 이런 게 있고 가능하고 이런 것이 앞으로 집단적으로 더 올 수 있다. 이런 메시지가 담아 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거에 관련돼서 어떤 과거 기억이 떠오른 게 있어요. 아주 오래전의 기억. 인류가 아직 통합된 상태였을 때, 인류가 그 레인보우 혼문을 함께 어, 형성하고 있었을 때의 어떤 장면 같은 게 나한테 떠올랐어요. 아, 이게 인간에게, 인류에게 가능했던 거구나. 가능했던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게 올 수 있구나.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봐, 봐서는 인류가 깨어나면서 가는 경로이구나. 바로 어마어마한 혼문의 형성, 그거를 통해서 발산되는 폭발적 빛의 힘, 그리고 그 빛의 힘은 아직 다 치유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전파되면서 그들 안에 치유를 가져오는 그런 현상, 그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한때는 있었다.
네. 많은 사람들이 전체 인류가 막 변화되는 시기가 막 그렇게 오래 걸리는 게 아니라 진짜 각성된 어떤 뷰티 존재들이 굉장히 강력한 진동으로 진실한 자기의 에너지를 가지고 존재했을 때 그걸로 인해서 생기는 그 파급력, 여파가 이런 모습으로 일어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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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순식간에 이제 사람들의 가슴에 빛이 막 밝아지고 하면서 엄청난 장이 펼쳐지는데 이게 아마도 이제 원래 갖고 있던 빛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회복이 되는 게 아닐까.
음. 네, 바로 우리가 오래전에, 이생 전에, 아주 오래오래 전에 이거를 했다. 그리고 우리 어디 깊은 곳에서는 이 기억이 있다. 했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할 수 있다. 그 메시지는 굉장히 희망적이죠. 한 번도 안 해본 거를 하려는 거는 매우 어려운 건데 이미 했다. 우리 안에 이미 있다. 그때가 오고 있다. 그리고 그거를 위해서 깨어나고 있는 빛의 귀여운 케이팝 스타 아이돌 같은 전사들도 깨어나고 있다.
<laughs> 좋습니다.
<laughs> 음.
예, 너무나 희망적인 말씀이네요, 정말. 그래서 뭔가 새로운 거를 창조하는 게 아니라, 어, 우리가 잊고, 잊고 있던 걸, 뭔가 망각하고 있던 걸 회복시킨다, 이런 느낌이면 훨씬 더 희망적이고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요, 맞아요. 네, 맞아요. 자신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인정함으로써 그 아픔 뒤에 있는, 안에 있는 생명을 다시 되찾는 거. 노래, 춤, 책, 말씀 여러 가지로서 우리가 이 힘을 전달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그런 사람들이 더 깨어나고 있고 빛의 전사들, 끝내는 자신을 치유하고 다시 서는 빛의 영웅들이 등장하고 있다. 근데 그게 어, 아주 특별한 소수만 아니다. 우리 각자이다. 우리는 트라우마로 사로잡혀 있는 인류 생태계, 의식의 생태계 안에 들어왔기 때문에 다 트라우마를 경험을 했어요. 그 상처가 있고 그게 그 루미의 패턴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그 패턴들이 있고 우리는 그 트라우마의 패턴들 넘어서 더 본질적으로 빛으로 만들어진 존재들이다. 그래서 아무리 상처가 있어도 끝내는 우리의 제일 자연스러운 본질은 빛으로 빛나는 존재들이다. 그리고 아까 내가 얘기했던 것처럼 이것은 이미 우리였다. 그래서 없는 거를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이미 우리였던 거를 지금 이 트라우마의 세상을 뚫고 다시 표현하는 거다. 그리고 우리의 그 표현이 모두를 진동시키고 깨운다. 우리가 함께 하면 된다. 음.
감사합니다. 영화에서 가장 저한테 울림이 컸던 메시지는 어떤 세상을 위해서 뭔가를 막 하려고 하는 이 마음과 이 관성을 조금 멈추고 어떻게 하면 가장 진실한 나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을까, 거기에 좀 더 집중해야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렇게 가장 진실한 나 자신일 때 가장 나의 빛이 밝아지고 나의 진동이 가장 높아지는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당신 한 분 한 분 매우 소중합니다. 그리고 너무 중요한 시기, 순간에 우리가 함께 존재하고 있습니다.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한국 사회의 중요한 흐름 안에서 우리가 함께 깨어나고 있습니다. 용기 가지세요. 당신은 분명히 여러 아픔들, 상처들을 건너왔을 거예요. 그것이 아직 다 치유되지 않았다고 해서 절망하지 마시고 이 세상에 당신처럼 깨어나고 있는 수많은 존재들이 있다는 것을 아시고 그들의 결합 연대가 이미 일어나고 있다는 것도 아시고, 그리고 당신은 한동안은 아픔의 피해자라고도 여겼을 수 있으나 끝내는 당신은 그 아픔을 치유하기 위해 온 존재예요. 그거를 치유함으로써 이 세상의 깨어남에 기여하기 위해 온 존재. 처음에는 빛임을 느끼지 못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 작게만. 그러나 그 씨앗을 신뢰하고 믿으시고 그 인지되는 자신 내면의 아름다움에 더 깊이 들어가시고 그 나다움 안으로 계속 들어가세요. 그 나다움이 바로 이 세상을 구제하는 힘이에요. 바깥에서 어떻게 구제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나의 제일 깊은 나다움, 아름다움, 존귀함, 그 자리를 찾고 그 자리에서 서고 그 자리에 이미 서가고 있는 다른 도반들과 함께 하면서 이 힘을 우리는 길러갑니다. 세상 곳곳에서 이런 존재들이 깨어나고 있고 이 중요한 시대에 이 땅에 함께 있다는 이 영광스러운 기쁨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당신은 아름다워요. 사랑합니다. 함께합니다.